안녕 형들. 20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 오늘은 CONVICTION 확정활의 이벤트 소개할게. CONVICTION NFT는 일본에 본사를 둔 애니메이션 회사로 팀원들의 이력이 엄청나고 투자도 많이 받은 프로젝트야. 저번에 영상 다룬 적 있으니 프로젝트에 관한 소개는 저번 영상 참고해. 컨빅션의 최신 소식을 정리하자면 디지다이가쿠를 포함해 신규 파트너들도 많이 늘었고 지금 활의를 얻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로 폼773이라는 자기소개서를 쓰는 건데 취업이나 입학할 때처럼 영혼을 담아서 NFT 자기소개서를 쓰면 whitelist를 얻을 수 있어. 두 번째는 암호화된 원격지능 스캐너라 부르는 ERIS를 하면 되는데 이건 그냥 오픈씨 지갑 스캐너야. 지갑에 블루칩 NFT가 있으면 활의를 주는 것 같아. 내가 1이더 이상 NFT가 있다면 꼭 참여해. 사용 방법은 이 사이트 들어와서 지갑 주소 입력하고 임의로 생성된 오픈씨 username을 복사해서 오픈씨 세팅에서 user 이름 변경하고 저장한 다음 verify 하면 돼. 그리고 트위터 디스코드 연동하고 이미지 다운받고 리트윗하면 끝나. 이렇게 whitelist를 주는 이유는 정말 컨빅션을 원하는 사람에게 주거나 paper hand를 최대한 줄이기 위함이니 불편하더라도 꼭 참여해. 저번엔 팬 아트 이벤트도 진행했었거든. CONVICTION 활의를 받기 위해 대략 150명이 참여했었는데 이렇게 고퀄로 그린 사람들 중에 10명만 활의를 받았더라. 솔직히 이렇게 웅장한 BGM 깔고 설탕인지 소금인지 뿌려서 팬 아트 만드는 사람을 어떻게 이겨? 우린 이렇게 팬 아트 못 그리니까 자기소개서라도 열심히 쓰자. 그리고 내가 확정활의 두 자리 겨우 가져왔으니까 형들 영상 더보기 이벤트 폼 꼭 참여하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